네, 오늘 사도행전 십 장 구 절부터 십육 절까지 말씀으로 같이 이제 묵상하는데, 음, 먼저 이제 사랑이 얘기를 잠깐만 하고 이제 시작을 해볼게요. 사랑이가 요즘에 어린이집에서 영어를 배워요. 영어를 배우는데 얘가 영어를 재밌어하는 시기예요, 지금. 아빠, 바나나가 영어가 뭔지 물어봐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바나나가 영어로 뭐야 하면은 바나나 막 이러는. <laughs> 브로콜리가 영어로 뭔지 물어봐. 그래서 브로콜리가 뭐야 그러면 브로콜리 이러는 <laughs> 액센트만 바꿔가지고 막 그렇게 물어봐요. 어제도 사랑이가 어린이집 가가지고 영어 배운 다음에 나한테 물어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물어봤죠, 영어를. 사랑아, 어? 파란색이 영어로 뭐야? 블루. <laughs> 이러면서 막 물어보다가 제가 사랑이한테 먼저 문제를 냈어요. 사랑아, 캔디가 뭐게? 그랬더니 사랑이가 어, 아는데, 어, 뭐지? 캔디가 뭐지? 막 그러는 거예요. 그러다가 에, 사랑이가 계속 대답을 못 해가지고 내가 사랑아, 캔디는 사탕이야. 그랬더니 사랑이가 저는 아, 그렇구나 할 줄 알았어요. 근데 아니야 그러는 거예요. 캔디가 캔디가 사탕이 아니라는 거예요. 아, 야, 사랑아, 캔디가 사탕 맞는데? 이런데 아, 아니거든. 캔디는 사탕 아니거든. 뭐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어, 뭔가 피곤해질 것 같아가지고 아, 그래? 그럼 엄마한테 가서 물어봐. 이래서 엄마한테 보냈어요. 그래서 엄마한테 가가지고 엄마, 캔디가 사탕 아니지? 이러는 거예요. 엄마가 아닌데 캔디 사탕 맞아. 그랬더니 사랑이가 또 엄마한테 성질을 내는 거예요. 자기가 지금 어린이집에서 선생님이 캔디를 준 적이 있는데 그 캔디는 딱딱하지 않고 그 말랑말랑한 뭔가 그런 거였대요. 젤리같이 생긴 거. 젤리 같은 거야. 캔디는 젤리 같은 거지 사탕이 아니야. 막 그러는 거예요. 근데 어쨌든 영어로는 저기 사탕이 맞으니까 <laughs> 엄마는 아니야 사랑아, 캔디는 사탕 맞아 하는데 사랑이가 뭐라는 줄 알아요? 엄마는 영어도 못하면서 <laughs> 그래서 엄마한테 막 승질을 내는 거예요. 엄마는 난 영어 잘하거든? 그래가지고 사-, 엄마가 결국 막 설거지하는 중이었는데 설거지 멈추고 이 사람 따라와 <laughs> 해가지고 그래가지고 멈췄어요. 이게 왜 이 얘기를 먼저 했냐면 사람들은 살아가면서 자기의 편견을 막 가지고 있단 말이에요. 자기가 이거는 이거다라고 이제 생각하는 게 한번 들어오면은 그걸 바꾸는 게 여간 쉽지가 않습니다. 모든 사람이 그 이거를 보통 편견, 아, 나쁜 말로는 편견이지만 또 다른 말로는 이제 가치관이라고도 해요. 사람마다 그 가치관이라는 게 다 다른데 이 가치관에 따라서 이런 상황에 이런 사람은 어, 괜찮아, 그럴 수 있지 라고 받아들이는 사람이 있는 반면에 어떤 사람은 어떻게 저렇게 할 수 있지 하면서 굉장히 불쾌하고 힘들어하는 사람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가치관이 다르다는 건 또 뭐가 다른 거냐면은 옳고 그름의 기준이 다른 거예요. 옳고 그름. 이것이 옳고 이것이 그르다. 이게 사람마다 다 달라요. 어떤 부분은 이제 동일하게 공통되게 그래 나도 그렇게 동의해 라고 할 수 있는데 또 어떤 부분에 대해서는 이 옳고 그름의 기준이 다 다른 거예요.
그래서 싸움이 있는 이유가 그거예요. 우리가 서로 싸우는 가장 큰 이유는 뭐냐면은 내가 옳다고 생각하는 걸 상대방이 틀리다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상대방이 옳다고 생각하는 게 나는 틀렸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게 서로 맞지 않으니까 그래서 싸움이 생기고 갈등이 생기는 거란 말이에요. 한번 내가 최근에 누군가 싸운 적이 있다면 한번 생각해 보세요. 옳고 그름의 기준이 달라서 싸운 거예요. 무조건. 어. 내가 이 사람이 하는 행동이 옳다고 여겨졌다면 싸우지를 않아요. 그냥 아 그치 저게 옳지라고 동의하죠. 근데 이 사람이 하는 행동이 옳다고 생각되지 않으니까 그래서 우리가 싸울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이런 옳고 그름의 기준이 너무나 강하다 보니까 어디까지 이걸 주장하게 되냐면 하나님 앞에서도 이 옳고 그름을 주장할 때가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서도 어, 내가 하나님 이거는 옳고 이거는 그른데 하나님께서 왜 이런 것들 하시냐고, 하나님 저 사람은 지금 잘못한 행동을 했다고 벌 받아야 된다고, 이렇게 옳고 그름의 기준을 내가 정하고 하나님 앞에 고집할 때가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오늘 본문이 그 장면이 나와요. 오늘 본문은 어떻게 시작하냐면요, 십 장 구 절 말씀 한번 볼게요. 이튿날 시작.
이튿날 그들이 길을 가다가 그 성에 가까이 갔을 그때 베드로가 기도하려고 지붕에 올라가니
그 시각은 제육 시더라. 여기서 보면은 그 베드로가 기도하려고 몇 시에 올라갔대요? 육 시에 올라갔대요. 육 시에. 어, 이 당시 이제 이스라엘 그 전통적으로 기도하는 시간이 하루에 세 번이었는데 언제게요? 아침, 정오, 저녁 이렇게 총 세 번에 걸쳐서 기도를 하는데 육 시에 기도했다는 건 뭐냐면 정오에 기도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냐면은 베드로가 어, 이 유대교의 전통을 따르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쨌든 간에 베드로도 어느 나라 사람이에요? 이스라엘 사람이잖아요. 그러니까 어렸을 때부터 이 유대교적인 정신에 대해서, 그 습관에 대해서, 그 가치에 대해서 배워왔단 말이에요. 그래서 기도는 언제 하는 거다? 아침, 정오, 저녁에 하는 거다. 이런 식으로 이런 것들이 몸에 배었다는 겁니다. 물론 예수님을 믿는 그 시기부터 막 복음을 전하고 아무도 찾아가지 않는 그 무두장의 집에 지금도 머무르고 있거든요. 그 무두장의 집에 머무르고 있지만은 그, 그 수많은 이적들을 경험했지만은 여전히 베드로의 삶 가운데 뭐가 있냐면은 유대교의 그 전통이 있는 거예요. 그렇지, 신앙생활은 이렇게 해야지. 신앙생활은 이렇게만 해야, 해야만 해. 이런 전통들이 있다는 걸 지금 여기서 보여주는 거예요. 구 절에서. 자, 그렇게 베드로가 기도를 하다가 구 장 십 절 보면은 그가 뭐 했대요? 시장하여서 배가 고파서 뭔가 먹고자 해가지고 사람들이 그 먹을 걸 준비할 그때래요. 그때 뭐래요? 황홀한 중에, 황홀한 중에는 뭐냐면 하나님의 그 환상이 내려왔을 그때예요. 기도하는 중이었으니까 하나님의 환상이 그때 보여주셨는데 하나님께서 어떤 환상을 보여주시냐면은 십일 절 같이 읽어볼게요. 하늘이 시작.
하늘이 열리며 한 그릇이 내려오는 것을 보니 큰 보자기 같고 네 귀를 메어 땅에 드리웠더라.
하늘에서 이렇게 보자기 같은 것이 이렇게 봐봐요. 보자기가 여기 있잖아요. 여기 그 모서리, 여기 귀퉁이들 이렇게 잡고 슉 내려오는 거예요. 여기 안에 뭐가 들어있는 거죠 지금.
그 안에 여기 뭔가 들어가지고 이렇게 슝 베드로 앞에 내려오는데 이 안에 뭐가 들어있는지가 십이 절 써있어요. 같이 읽어볼까요? 그 안에는 시작.
그 안에는 땅에 있는 각종
네발 가진 짐승과 기는 것과 공중에 나는 것들이 있더라. 아멘. 거기에 어떤 것들이 있었냐면은 땅에 있는 각종 네발 가진 짐승과 기는 것과 공중에 나는 것들이 있더라. 뭐냐면은 거기에 모든 온갖 짐승들이 있었는데 유대교 그 법전에서는 정한 동물과 부정한 동물들을 나눈단 말이에요. 어떤 동물들은 굉장히 정결한 동물이고 어떤 동물은 굉장히 부정한 동물이어서 이런 부정한 동물들은 먹지도 말아야 되고 만지지도 말아야 되는 거예요. 근데 거기에 섞여서 이렇게 지금 이 동물들이 내려왔는데 하나님이 뭐라고 하시냐면은 십삼 절에 볼게요. 또 소리가 있으되 시작.
또 소리가 있으되 베드로야 일어나 잡아먹어라 하거늘.
베드로야 일어나 잡아먹으라는 거예요. 베드로한테 베드로가 배가 고플 때 하나님께서 먹을 것들을 주신 거잖아요, 지금. 근데 베드로가 보기에는 지금 여기에 뭐가 있는 거예요? 부정한 것들이 있는 거예요. 자기가 손대서는 안 되고 먹지 말아야 될 것들이 여기 있는 거예요. 그래서 십사 절에 베드로가 이렇게 말합니다. 읽어볼게요. 시작.
베드로가
이르되 주여 그럴 수 없나이다. 속되고 깨끗하지 아니한 것을 내가 결코 먹지 아니하였나이다 한데.
내가 결코 이걸 먹지 아니하였나이다 한데. 아까도 말했지만 베드로가 무슨 전통 가운데 있다고요? 유대교 전통 가운데 있어요. 그러면 어렸을 때부터 그 구약 레위기에 써 있는 것처럼 음식을 철저하게 가려서 먹었어요. 옛날부터. 돼지고기 먹으면 안 돼요. 지금도 유대교, 유태인들이라고 하죠, 보통. 그 유태인들은 돼지고기나 이런, 이런 것들을 먹지 않아요. 먹지 말아야 할 그 음식의 리스트가 있는데 막 식당에 가도 그런 것들을 먹지 않는다고 자기가 말해요. 나는 유대교의 전통을 지켜야 되기 때문에. 베드로가 그랬다는 거예요. 베드로가 어렸을 때부터 꾸준하게 그 먹지 말아야 할 것들에 대해서 손대지 않고 어, 그런 돼지고기를 먹지 않는 그런 불쌍한 삶을 <laughs> 살았다는 거예요. <laughs> 얼마나 불행해요. 얼마나 삼겹살이 맛있는데. 어쨌든 간에 그런 것들을 먹지 말아야 할 것들이 지금 이 보자기에 담겨져 있으니까 하나님이 먹으라 하셨는데 베드로가 주여 그럴 수 없나이다. 어, 속되고 깨끗하지 아니한 것을 내가 어떻게 먹지 않았다? 결코 먹지 아니하였나이다. 결코라는 뭐, 말은 뭐냐면 내가 한 번도 단 한 번도 먹어본 적이 지금까지 없었고 그렇기 때문에 지금도 먹지 않을 것이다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당연히 이해가 가죠. 아니 그리고 베드로가 뭘 지키는 거예요? 하나님의 그 율법을 지키는 거잖아요. 어. 율법을 지키는 거니까 베드로의 말이 굉장히 타당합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이 베드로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냐면은 십오 절 볼게요. 또 두 번째 시작.
또 두 번째 소리가 있으되 하나님께서 깨끗하게 하신 것을 네가 속되다 하지 말라 하더라.
하나님께서 깨끗하게 하신 것을 네가 속되다, 부정하다, 어, 먹지 못한다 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 일이 몇 번 있었대요? 십육 절 시작.
이런 일이 세 번 있은 후 그 그것이 곧 하늘로 올려져 가니라.
이런 일이 몇 번 있었대요? 세 번 있었대요. 그럼 뭐, 이런 일이라는 게 뭐예요? 하늘에서 그 보자기가 내려와가지고 하나님께서 이것들을 먹으라 했는데 베드로가 저는 결코 먹을 수 없습니다라는 게 몇 번 있었다고요? 세 번 반복됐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먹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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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는데 베드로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세 번을 했다는 거예요. 세 번. 세 번이라는 뜻이 뭐죠? 삼은 무슨 수? 완전수. 어, 삼, 그러면 나는 결코 먹지 않겠다는 거예요. 난 이거에 대해서 결코 마음을 두지 않겠다는 겁니다. 근데 하나님은 몇 번 얘기하셨어요? 세 번 얘기하셨어요. 먹어야 된다. 먹어야 된다. 먹어야 된다. 내가 정하다 한 것을 네가 속되다 하지 말라. 베드로와 하나님과의 어떻게 보면 실랑이가 있었던 본문이 오늘 본문이었다는 거예요. 이게 뭐냐면은 베드로는 지금 여기서 뭘 따르고 있는 걸까요? 하나님 말씀을 따르는 걸까요? 어, 유대교의 그 율법, 자기가 옛날부터 지켜왔던 그 가치관, 어, 그거를 믿고 따르고 있는 겁니다. 애초에 하나님께서 그 율법을 준 이유가 뭐냐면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라는 것인데 지금 하나님의 말씀이 또 새롭게 나왔어요. 그러면은 그거를 따라가는 게 정상적이란 말이에요. 근데 내가 이 율법을 지켜왔던 그 습관 때문에, 그치 이건 이렇게 해야지라는 그 강력한 가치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계속 거부했다는 겁니다. 이거예요. 배탈이 나가지고 엄마가 너 앞으로 딴 거, 단 거나 간식이나 이렇게 고기나 이런 거 먹지 말고 당분간 죽만 먹어야 돼 라고 말했어요. 죽만 먹어. 그래서 애가 죽만 먹어요. 근데 이제 몸이 건강해졌어. 이제 다시 이제 영양, 영양소를 섭취해야 되니까 이제 고기도 먹고 채소도 먹고 이제 말을 하는 거예요. 근데 애가 뭐라고 하냐면 엄마가 저번에 죽만 먹으라고 했으니까 나 죽만 먹을 거예요 라는 거예요. 이해가요? 생각보다 여러분 우리의 고집이 굉장히 셉니다. 우리의 편견이 굉장히 강력해요. 특별히 어떤 거에 강력하냐면은 옳고 그름에 대한 부분이 강력해요. 하나님께서는 그 십자가 보혈로 정말로 우리를 정결케 하시고 우리를 자유케 하셨는데 우리 스스로가 우리의 죄의 문제 때문에 우리가 지금 제대로 하고 있지 못하는 그 삶 때문에 하나님, 저는 하나님 앞에 나아갈 자격이 없습니다. 이런 상태일 바에는 저는 예배 드릴 수 없습니다. 이런 생각을 한다는 거예요. 거기 안에는 뭐가 들어있냐면 부모님들의 가르침도 들어있고 성경 말씀도 들어있습니다. 성경에서 이거 하지 말라 저거 하지 말라 이렇게 하는 죄인이라 했던 구, 구절들로 우리의 옳고 그름이 지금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 보시기에 나는 정말 죄인이기 때문에 나는 정말 부정한 자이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가 없어. 이 문제는 기도해도 안 돼. 이 생각을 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십자가 앞에 나온 모든 이들에게 그 모든 것들을 해결해 주신다 하셨는데 내가 지금 생각하는 거야. 이거는 부정한 거야. 나는 지금 내 상태는 지금 이거 기도로 해결될 게 아니야. 내가 생각해버리고 내가 판단해버리니까 주님이 나오라고 세 번이나 말씀하셨는데 세 번 다 거절하는 거예요. 그 은혜를 주고자 하시는데 계속 그걸 막아버린다는 겁니다.
다른 사람에 대한 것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께서 이들을 용서하기 원하시는데 내가 그 사이에 딱 가로막고 하나님 얘는 진짜 용서할 수 없어요. 얘는 이런 얘는 그냥 교회 안 나오는 게 나아요. 나 이런 얘는 정말 기도해도 안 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라는 식으로 내가 내 상황을 판단하고 다른 사람의 상황을 막 판단한다는 거예요. 뭘로? 나의 옳고 그름의 기준으로. 근데 이게 언제부터 시작되는지 아세요? 선악과를 먹는 그 순간부터 하나님의 옳고 그름이 아니라 내가 선과 악을 분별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괜찮다 하시고 하나님은 구하고자 하시는데 내가 그 사이에서 그 은혜를 막는다는 겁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오늘 이 말씀을 주실 때 가장 원하시는 게 뭐냐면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이거예요. 다른 것들에게 내 옳고 그름의 기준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안에 거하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정말 실제로 베드로가 주님의 이 환상 가운데 순종하면서 고넬료를 받아들여 줍니다. 그때부터 이방인에 대한 복음 사역이 활발하게 일어나기 시작해요. 전 세계 하나님의 나라 확장되기 시작합니다. 내가 나의 옳고 그름의 기준으로 하나님을 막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를 있는 그대로 받아들일 때, 그 말씀대로 순종할 때에 주님께서 우리에게 뭘 허락하신다고요? 더 크고 복된 은혜의 시간들을 누리게 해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혹여나 내 마음 가운데 여전히 주님 나는 답이 없는 것 같아요. 나는 이런 상태로는 난 진짜 누가 와도 못 해줄 것 같아요. 라는 생각이 있거나 아니면 어떤 사람에 대해서 하나님 저 사람은 진짜 절대 용서할 수 없어요. 저 사람은 진짜 정말 구원받을 자격이 없는 것 같아요. 라는 이런 강력한 옳고 그름의 그 판단이 있다면은 오늘 이 시간 가운데, 오늘 하루 가운데 이것들을 모두 하나님께 맡겨드리세요. 그 십자가 앞에 두세요. 주님의 그 십자가로 모든 문제를 해결하시고 승리하셨다는 거예요. 우리가 이걸 붙잡고 나아갈 때 오늘 우리 이 은혜 받는 말씀으로 하루를 승리하며 살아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